냐냐?
뭐라는지 모르지만 표정이 꼴받네요.
냐냐? 냐냐냐냐 냐? 냐냐? 냐냐냐냐 냐냐 냐냐냐냐냐 냐냐 냐 냐하하하.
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아닌데 씨.
야냐야냐냐 씨발 야냐냐 광고냐 야냐냐야.
냐냐냐냐.
여러분들 이제부터 방송하는 느낌으로 가볍게 소소한
냐냐냐. 냐냐냐냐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양치하고 싶어서 약속 안 지킨 거 아니?
냐? 냐냐?
이것은 설마 광고판 박제를 해서 인지도를 더욱 끌어올려서 떡상각을 노리는 음흉한 생각인 건가?
냐냐냐냐!
야, 너 그 채팅이도 명치어.
냐? 냐.
라고 했지만 루몽이는 너희들의 사냥의 냥이라는 용어 용사들의 써서 써망의 우 가시발 꿍땡 고양이 같아요.
루묭이는 주인님이랑 산책이 하고 싶다냥.
넌 죽여버릴 거야.
우리 고양이가 중성화 수술을 해야 되느냐 마느냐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할까 합니다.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중성화란 무엇인가? 중성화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컷의 경우에는 testicle이라고 하는
바람처럼 나타나는 네코 네코 루몽입니다. 썼어요.
네코? No no 자코.
저거 아닙니다. 저거 아니에요.
와, 캐시키 루명이다.
드디어 고양이가 되었구나. 결혼해다오.
아, 노쇼하고 일주일 안에 켰으니 봐달라 이 말이야.
제가요.
7개월 구독 중인데 냥냥채 써야 하는 거 아니냥.
아, 너무 아쉽다. 제가 8개월 구독부터 해드리고 있어가지고 한 달 정도 부족한 것 같아요. 어쩜 좋아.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여기가 내년 고양이의 날 대기방 맞죠?
네, 포함해서 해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25개월 리액션 기대 좀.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고양이 귀 차고 오지 말걸. <laughs> 아, 정말 못살아 용사. 어쩜 이렇게 짓궂니? 썩을.
자, 냥채 가자.
<laughs> 쑥을. <laughs> 널 죽일 거야. <laughs> 시로냥님. 시로냥님 25개월. 고맙다냐? 뒤질래 너? 이번 개소리야 이건. 잠깐만. 움직이지 마. 다 쏜다. 쏜다. 움직이지 마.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